자, 비트코인이 페이팔 호재의 탄력을 받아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예상치 못하게 에스이씨의 태클이 오면서 약간의 주춤함이 보이네요. 현재 상황이 상당히 흥미로워요. 에스이씨는 토레스 판사의 칠월 십삼일 약식 판결에 대해 중간 항소 의향서를 제출했는데, 근데 여러분, 이걸 보고 단순히 아, 에스이씨가 리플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항소를 했네, 팔아야겠다, 떠나야겠다, 값이 떨어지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보단 이 안에 담긴 진짜 의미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항소를 요청하는 의향서를 제출했는데 에스이씨는 아직 항소할 권리조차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법원 쪽에 중간 항소를 제기할 수 있는 권한을 달라고 하고 있어요. 항소를 하겠다는 게 아니고 항소를 할 수 있는 권한이라도 달라고 간곡하게 요청하고 있는 거거든요. 폭스 유명 저널리스트인 엘리노어 테렛에 따르면 이 분야의 훌륭한 법조계 인사들로부터 중간 항소에 대해 배운 모든 것에서 그들은 승인을 받기가 매우 까다롭기로 악명이 높대요. 그러니까 이 법원은 중간 항소 승인을 쉽게 해주질 않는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번 에스이씨가 항소 권한을 받으려면 토레스 판사와 제이 순회 법원의 모두로부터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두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애초에 법안들이 이런 중간 항소를 쉽게 승인을 안 해주고 굉장히 까다롭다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에스이씨가 항소할 수 있는 권한을 신청을 했는데 그냥 단순히 거부를 해버리면 지금 이 에스이씨가 신청한 항소 의향서? 이건 아무 의미도 없는 거예요. 이 말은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 항소가 확실하게 결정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예를 들어 항소를 한다고 해도 바로 리플의 판결이 뒤집어지거나 리플은 증권이다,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표면적인 것만 보고 여러분들이 군중 심리에 휘둘리고 그냥 단순히 이 눈앞에 보이는 거에만 투자 판단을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라고 하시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최근에 머스크가 뭘 했습니까? 트위터가 미국 삼 개 주의 송금업체 라이센스를 취득했다 하면서 트위터 페이먼트 엘엘씨가 미시간, 뉴햄프셔, 미주리주의 승인 후 처음으로 송금업체 라이센스를 받았다. 그래서 이게 뭡니까? 송금업체 라이센스는 기업이 송금 서비스 또는 결제 수단을 제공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즉 쉽게 말해서 명목화폐를 코인으로 바꾸고 코인을 명목화폐로 바꿀 수 있는 그 라이센스를 취득했고, 지금 머스크가 트위터를 X로 바꾸면서 본인이 뭐라고 했죠?
슈퍼 앱을 만들겠다. 이 트위터에서 결제, 쇼핑, 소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슈퍼 앱을 만들겠다 라고 했습니다. 페이팔의 전신이었던 X로 트위터 이름을 바꿨고 그 이후에 지금 이런 식으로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겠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 점을 다 연결해보면 지금 하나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들이 보일 것이고, 추후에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한다 라고 하면 당연히 X에서도 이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을 실제로 사용할 거고, 또한 페이팔이 왜 스테이블 코인을 냈을까? 규제기관 감독받는 가상자산, 이 얘기가 뭡니까? 정식으로 제도권이 수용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 자체 대형 빅테크 기업에서 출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유통되는 스테이블 코인의 대다수 점유율은 테더, 유에스디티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며 피와이유에스디의 차별점이자 경쟁력은 발행을 맡은 팍소스가 뉴욕 금융감독국의 규제를 받는 신탁회사다라고 하면서 팍소스가 파산할 경우 규제기관인 엔와이디에프에스가 개입해서 이용자 자산을 보유할 것. 지금까지 미국이 왜 스테이블 코인 규제하고 무너뜨리고 왜 공격했습니까? 결국에 지금 스테이블 코인 점유율 일 위는 어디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유에스디티, 테더다. 테더가 거의 지금 독점 체계로 독점을 하고 있고, 이 테더는 어느 나라 코인입니까? 비트파이낸스가 발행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중국계 스테이블 코인이다. 근데 여러분들이 미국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스테이블 코인 점유율을 독점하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중국 기반이라고 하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나쁘겠습니까? 심지어 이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의 일 대일 pegging이 되는 건데, 미국, 자기 나라 기축통화 달러에 pegging되어 있는 가장 많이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중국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불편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미국은 유에스디씨를 밀었지만 계속해서 지금 테더의 점유율이 밀리고 있고 쉽게 되지 않자 어떤 칼을 뽑아든 거냐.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버리고, 그리고 팍소스, 미국에서 이용자 보호할 수 있는 정식으로 안정성을 보장받을 수 있는 이런 곳에서 발행된다라고 하면 한 번에 스테이블 코인의 점유율도 가져옴과 동시에 crypto 패권을 완전히 쥐어버릴 수 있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 미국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이 테더만큼 점유율을 가져오고 패권을 가져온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승인받을 수 있는 지금 순차적인 제도권으로 들어오는 단계들을 하나 둘씩 이행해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식으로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이 핵심 주축 스테이블 코인이 된다라고 하면 패트릭 맥헨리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 위원장조차 이십일 세기 지불 시스템의 중심이 될 것이다 라는 분명한 신호다, 이런 발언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셔야 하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 만약에 상용화가 되고 범용성이 생기고 전 세계 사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거래하고 주고받는다라고 하면 미국이 좋은 겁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지금 이 자체가 뭡니까? 기축통화, 달러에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이고 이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쓴다라고 하면 가장 좋은 건 뭡니까? 미국입니다. 근데 미국이 굳이 스테이블 코인에 반대하고 규제할 필요는 없다. 다만 자체적으로 미국에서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이 상용화돼야 미국은 좋다. 그렇기 때문에 맥헨리 위원장조차 강력하게 지지하는 거고 공식 성명서를 통해서 명확한 규제와 강력한 소비자 보호는 스테이블 코인의 잠재력 발휘를 위한 필수 요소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식으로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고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을 꽉 쥔 다음에 그 다음 절차는 뭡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까지라고 한다면 이 이티에프 뭘로 살 수 있겠습니까? 바로 달러로 살 수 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라고 하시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어떻게 났다 이런 식으로 다 말씀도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이분들처럼 저랑 같이 수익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감사하다, 고맙다 이렇게 말씀해주시고 기프티콘도 보내주고 그러세요. 뭐 제가 안 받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고 수익 올리실 수 있고요. 제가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